좀 좋아지고 좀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요. 아, 박유진님, 저번에 명송이 주신 초코파이 받으러 편의점에 가서 기프트콘 내미니까 명송 사진 있는 거 보시고 편의점 사장님이 박명수가 라디오 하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완전 재밌으니까 아저씨도 꼭 들으시라고 홍보하고 왔습니다. 박유진 뭐 하나 줘. 어? 이거 장문이잖아. 지금 자기 100원 날렸잖아. 아, 날렸다 그러면 그런가. 100원 내시고 이렇게 좋아. 뭐 줘 여기. 뭐 줘? 만두? 만두밖에 없잖아 우리 또. 만두 하나 드릴게요. 만두 하나 드릴 테니까 받으러 가서 또 그 얘기하세요. 런치의 왕자! 자, 오늘 저 런치, 예, 오늘의 간식은 알파벳 초콜릿입니다. 초콜릿. 아, 여러분 아시죠? 초콜릿에 그 남바가 하나씩 다 달려있는 거. 제가 한번 라이브로 직접 뜯어가지고, 라디오라서 별로 할 게 없어요. 이런 거밖에. 뜯어서, 이거는 먹는 방법이 있어요. 끝에를 잡고 덩어리를 입에 넣고 쭉 당기면 돼요. 봐요. 끝을 잡고 덩어리를 넣고, Flavor good. 좋아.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이디어 하셔야 됩니다. 예. 아침부터 웬 초콜릿이야? 안 먹어. 예. <laughs> 라고, 예. 6700님. 참 좋은데? 하나 날려? 날려. 이런 거 좋아. 부정적인 거. 굉장히 강한 부정이 긍정이거든. 아침부터 웬 초콜릿이야? 안 먹어. 예. 6706 장나라 씨의 성대모사로 안 먹어. 이렇게 보내주셨고요. 아, 5802님. 알파벳을 몰라. 예, 알파벳을 몰라 재밌네요. 예, 알파벳을 몰라. 두 개 날리겠습니다. 알파벳을 몰라 보내주셨고요. 우리 사장님 당 떨어졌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우리 사장님이 지금 당이 떨어졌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사장님 살려야 됩니다. 보내주신 0197님께 드리고요. 식구가 7이에요. 가게에 보탬이 될 거예요. 라고 하셨습니다. 하나 줘, 하나 줘, 하나 줘. 식구가 7이에요. 가게에 보탬이 될 거예요. 7861님. 예. 그리고 6920님은 먹고 싶어 으르렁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저 죄송한데 지금 이 보이는 라디오인데 코 파는 거 아니거든요. 코가 낮아서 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코 안 팝니다, 저. 예. 을지로 이가에 가면 원조 골뱅이라고 있거든요. 거기 가면은 그 골뱅이를 고춧가루를 묻혀줘요. 고춧가루를 묻혀주고 거기 이제 무슨 포가 들어가잖아요. 포. 그 무슨 이상한 무슨 포인데 그 기억이 안 나는데 을지로 이가 원조 골뱅이. 을지로 이가 그거는 이제 고춧가루를 뿌려서 해주는데 매워 그냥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이게. 여기 저 콩나물국하고 해가지고 주거든요. 그리고 500 한 4개 날리거든요. 그럼 아줌마 <laughs> 계란말이 주고. 하, 기가 막히네 여기. 언제 한번 갑시다 우리 을지로 우리 스태프들이랑 5만 원씩 걸어가지고. <laughs>